로지텍 USB 유선 일반형 키보드 K120은 가성비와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첫째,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의 부담을 덜어주며 기울기 조정이 가능해 최적의 타이핑 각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둘째, 조용한 타이핑이 가능하여 사무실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실리콘 키스킨으로 오염을 방지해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부드럽고 가벼운 키감과 아주 만족스러운 디자인에 찬사를 보내며 믿을 수 있는 품질로 첫 키보드 추천에 적합하다고 입을 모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K120은 단순한 키보드를 넘어 당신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